지금 시작했습니다. 유튜브. 안녕하세요. 하이로 하이로 후야입니다. 게스트분 모셨습니다.
에헴.
누구세요?
나는 너의 뭐지? 나는 너의 뭐라 해야 될까? 친한 형이다.
캠핑장 형이다.
그렇지.
내 베이스, 형의 베이스. <laughs>
이벤트 중이래요.
그니까요. 지금 디스코볼 검은꽃 이벤트다. 익스트리미 타코. 어어어어. 저기 무슨 화산이 생겼어요. 저 계란 절대 사지 마세요.
예, 여러분도 들어오세요.
공섭에 갈까요?
예, 공섭은요, 이제 이벤트를 하니까
구독했어요?
올라갈 수 있는데?
위로 못 올라가.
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.
잔델이 나왔다.
올라갈 수 있는데?
잔델이 머리 위로 올라왔다.
산속으로 빠져보기요. 떨어진다. 스트로베리 그만.
떨어져? 그러네. 아니, 뭐가 왜 샵에 스트로베리.
잠만.
형, 나 이거 뭐였지? 형, 잠깐만.
응?
정지할게. 정지. 땡. 이건 뭐지?
지금 켜.
켰어. 블루베리.
정크봇 특성 켜졌어요. 라고 말해.
예. 정크봇 특성이 열렸어요. 드디어 내 블루베리가 팔렸다. <clears throat> 망고는 겁나 많이 자라있고. 형, 잠깐만. 여러분, 이거 뭔지 댓글에다 적어주세요. 이거 풀떼기 같은 거를 댓글에다 적어달라고요.
안 넣어지는데?
왜?
안 넣어져요. 넣어졌다. 아, 넣어보세요.
블루베리 넣었어요.
다른 넣어줘요. 그러니까 한 개만 줘봐요. 다시 한 번 더.
하나요? 오케이. 일로 와요.
네 개만 더 기부. 네.
한 개 더 심을게. 아, 근데,
<clears throat>
어,
응?
나눔 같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